안녕하세요. 지금 여수에 와 있습니다. 여기 어디냐면 어, 여수 연안 여객선 터미널. 왜 여기 와 있냐? 섬에 들어가려고 여객선 터미널로 왔습니다. 자, 여수의 섬 중에 어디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금오도 아닙니다. 예전에 한번 가봤던 섬인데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아서 어떻게 보면 복수전이기도 하고 이번에 대상어조 꼭 만나겠습니다. 가시죠! 아, 죄송합니다. 삿대질해서. 작년에 아주 더울 때 여름에 한번 들어왔었는데 너무 쓴맛을 봤던 섬이거든요. 복수전을 하기 위해서 다시 들어왔습니다. 어, 자꾸 머리에 수조기밖에 생각이 안 나네. 잠깐만. 오늘 대상어종은 무늬오징어입니다. 잡을지 안 잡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최근까지는 조황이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유월 초쯤 잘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잘 나오다가 갑자기 지금 좀 안 나온다고 하, 하는데 또 해봐지 않은 거니까 바다는 매일매일 다른 거 아시죠? 볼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 하루만 들어온 게 아니라 또 여기 들어오는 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두 시간 넘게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 못 잡으면 내일 잡으면 되고, 내일 못 잡으면 모레 잡으면 되고, 네, 모레 못 잡으면 집에 갈 거예요. <laughs> 열심히 끝까지 꼭 무늬오징어 먹방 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이 섬을 떠나겠습니다. I can do it! 할 수 있다! 아, 머릿속에 자꾸 수조기가, 마음속에 민어가 항상 있어서 그런지 수조기를 민어로 착각을 하고, 네. <laughs> 민어라고 했는데 앞으로는 구분 잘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가자.
아. 자, 오늘 무늬오징어. 네, 여기 섬에는 몰이 많기 때문에 어떤 에기를 준비해야 되냐, super shallow를 준비해 왔습니다. 혹시 몰라서 shallow도 준비했고요. 대부분 여기 섬에서는 super shallow나 shallow 타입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딱 그거까지만 준비하시면은 무난하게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또 준비를 했고요. 낚시를 한번 해볼까요? 아, 나 자꾸 수조기 생각나서. 수조기는 약간 노란 빛깔을 띠면서 <laughs> 누가 양말 여기다 벗어놨어. 더럽게 아주. 오월 달에 비양도 가가지고 무늬 이 킬로그램짜리를 잡았는데 어떤 갸프 살인마가 갸프로 찍어가지고 한번 보낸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갸프를 갖고 오지 않았습니다. 뜰채를 준비했습니다. 자, 뜰채 피고 시작할게요. 무늬 오징어다! 오케이. 연습 끝났고 오늘은 첫날은 여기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샤크리를 잘 준다고 해서 잘 잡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무늬오징어. 현란한 움직임 필요 없습니다. 호핑. 바닥에 가라앉았던 루어가 호핑을 줬을 때 떠오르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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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내려옵니다. 네, 이걸 폴링이라고 합니다. 내려오면서 오징어가 땡겨가는 경우, 바닥인 걸 알았어. 그러면은 거기서 한 번 더 액션을 주거나 호핑, 작은 호핑, 큰 호핑, 이렇게만 처음에 시작을 하셔도 무늬오징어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저도 샤크리 못하기 때문에 어, 열심히 한번 액션을 주고 또 무늬오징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을 찍냐 안 찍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바닥을 찍으셔야 돼요. 내가 바닥을 찍는 느낌을 들어야지만 액션을 머릿속에 상상을 하는 거예요. 캐스팅을 하고 수면 위에서부터 내가 속으로 일, 이, 삼 이렇게 초를 세면서 바닥에 이렇게 이 로드의 전달력으로 툭 느낌이 오잖아요. 그러면 어, 바닥 찍었구나. 그럼 몇 초에 바닥을 찍었구나. 무슨 말인지 아셨죠? 아, 머릿속에 수조기밖에 생각 안 나. 짜증나. <laughs> 자, 이제 마음을 가다듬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삼 점 오 이걸로 시작해야겠다. 힘내자! 한 마리 잡겠습니다! 다 죽었다, 무늬오징어. 샷! 아, 왜 이렇게 더운 거야, 오늘. 어, 민어다! 아, 민어래. <laughs> 아, 입에 민어가 붙었나 봐. 그때보다 더 많은 것 같다, 머리. 아우, 내놔, 이씨. 아, 아, 오늘 현기증 나, 오늘. 오징어야, 한 마리만. 아, 장갑 갖고 올걸. 목이 뜯긴다. 즐거우면 되는 거예요. 즐거우면. 네. 뭐든 즐겁고, 네. 못 잡아도 돼요. 낚시는. 힐링하고 바다 보고, 바다만 보러 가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하, <laughs> 민물 낚시할 때도 풀 냄새를 맡고 싶고, 뭐 바닷가에서 낚시하는 것도 바다 냄새 맡으면서 풍경 힐링하고 할 수 있다. 아, 징글징글하게 한 번을 안 끌고 가네. 자, 안녕하세요. 어제 제가 네, 열심히 한 일곱 시간 넘게 흔들어 봤는데 꽝을 쳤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징어 대장님께서 오셨습니다. 오징어 대장님께서 배 타고 같이 들어오셨습니다. 아니, 오징어 대장님.
오징어 없어.
아니, 오징어 대장.
여기는.
여기는 오징어 대장 친구분. 오징어 보여드리려고 연도 섬에 들어오셨습니다. 늘채.
이거 이 정도면 짐 아이가? <laughs> 어?
<laughs> 그래?
이 정도면.
아니, 근데 오늘 만약에 키로 뭐 이, 삼 킬로 나오면 어떡할 거야? 이거 필요해. 오징어 대장님 앞장서서 하나, 둘, 하나, 둘, 발 맞춰서 하나, 왼발, 오른발. 아, 더워.
아, 오늘 왜 이렇게 더워? 아, 힘들어. 아, 발판 좋네.
여기는 근데 물이 많이 안 보이네. 저기 지금 보이려나? 물이 빠져서 좀 보이죠, 저 여.
예, 보여요, 저기. 화면에도 보여.
저쪽 개꿀 포인트.
개꿀 포인트.
어.
어, 여의, 여가 보이는 저 포인트가 개꿀 포인트래요. 어, 그럼 제가 절로 던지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본 시즌 때. 어, 지금은 모르겠어요, 나도.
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이게 로켓티요, 여러분. 원줄에다가 먼저 저기 이거 동그란 거 이거 구슬 넣고 오 밀리미터라고 했거든요. 오 밀리미터 넣고 이렇게 한 다음에 훅을 하나 한 다음에 라인을 이렇게 등 쪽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같이 끼우는 거.
너무 높은데 자리 잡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바람이 휘몰아치는데. 바람 때문에 super shallow는 안 내려가요. 아니, 이거, 와, 라인이 이거 위로 우스로 뜨는데. 아, 라인 관리 겁나 빡세. 제발 좀 내려가라.
슉! 아, 이거 희마리가 없냐, 왜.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그 멋있는 거. 이 단으로 착착착, 이거. 한 번 더. 이거 착착착 하는 거. <laughs> 나 저거 하고 싶은데 저게 안 되더라고.
방금 이걸 하고 싶다고?
아니, 착, 착착 이거. 나 이거 연습해도 안 되더라고, 나는.
방금 이거. 아, 안 되네.
<laughs> 와! 오! 샥샥샥!
이거는 one hand.
오! 오! 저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되게 안 되더라고. 나 계속 연습했는데.
하면 안 돼. 팔 아프다.
착착! 간다! 뭐야, 뭐야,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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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야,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어, 어, 야, 얘기하고 있다가.
헐.
와, 얘기야! 야, 들지, 들지, 들지! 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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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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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뭐야! 어, 와, 들지, 들지, 들지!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갖고 오세요, 들지!
이 무슨 일이고?
야, 야, 얘기하다가 왔어, 얘기하다가. 들지, 들지, 들지! 나 챔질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나 지금, 어, 아무.
근데 찜질이 안 됐다.
어, 잠깐만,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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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천천히, 천천히.
자, 자. 너 이거 놓치면 진짜 발로 밀어버릴 거야.
이리 와가지고 옆으로 각을 만들어줘.
백순이, 나 카메라 한 번만 잡아주면 안 돼, 여기? 우와, 씨, 미쳤다.
와, 이게 나오나?
아니, 야, 얘, 아니, 얘기 수다 떨고 있다가. 잠깐만.
와, 씨.
야, 크다, 크다.
어딘데?
와, 여기 앞에. 보이잖아, 저기 보이잖아.
어,
크다, 크다, 크다. 우와! 네? 아니, 그렇게 말고 밑에, 여기 밑에 찍어줘야 돼. 아니, 밑에 찍어줘야 돼. 내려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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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밑에 내려와서. 빨리, 야, 이거 뜨는 거, 뜨는 거 장면. 뜨는 거 장면.
이리 와가지고 이쪽으로 살짝 돌려줘. 아니면 밑에서 바로 갈까? 밑에서 바로 가?
가자. 여기, 여기 보고.
탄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라.
오! 우와, 씨.
뜰채 들어가니까 뜰채를 봤다.
자자. 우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괜찮다, 괜찮다.
아니야, 아니야.
됐다, 됐다.
고기!
오!
왔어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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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백수님, 아이씨.
팀센 놔줘! 나 니 갖고 내가 가져가라.
백수님 고맙습니다.
어, 저기 있는데.
와, 팀센이 한 마리 했다. 와! 빠세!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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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야! 우와, 좋다 크다.
오, 좋다.
우와! 우와!
침지도 않는 거 아무도 안
아니, 나 떠들, 나 떠들고 놀고 있었는데.
얘기하다가.
<laughs> 보세요. 여러분 보셨죠? 원래는 다 그런 겁니다. 낚시가 다 똑같아요. 그냥 즐기다 보고 놀다 보면 나오는 게 고기입니다. 아이고, 우와.
좀 놔두고, 애기 또.
이야. 비양도에서 놓쳤던. 우와.
야, 이거 키로 한 삼백, 사백 나가겠다.
우와.
키로 삼, 사백 나가.
우와. 여러분, 팀센이가 또 사고 쳤습니다. 거들려고 하는데 찍, 찍, 찍. 이런 게 어복입니다.
죽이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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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오, 오. 아, 천이백오십 그램. 아.
야, 팀센, 팀센 천이백오십 그램 무늬오징어 잡았어요.
와.
손놈.
뚝배기 심해, 뚝배기 심해. <laughs> 야, 주, 주먹으로 치면 어떻게 그거를.
근데 이걸로 할래.
당수심해야지.
아, 야, 이 봐봐, 까졌다.
그거 주먹으로 왜 바닥을 이렇게 쳐.
<laughs> 아니, 까졌어.
와.
부셨다.
팀땡이 오늘도 키로 잡았습니다. 도보에서. 태. 저 어제 꽝 치고 어제 멘탈 탈탈탈 털리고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바람 터지기 전에 제발 한 마리 나와라 이 생각하면서 나왔는데, 와, 웬걸 바람 터지기 전에 한 마리 했어. 띵띵띵띵띵띵띵. 이런 게 어복이라는 거야. 슉! <laughs> 슉!
그래서 잡, 잡히는 거 아이가 또.
태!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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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날아라! 와우, 비거리 미쳤다. 아, 뭐 즐기다 보면 낚시는 뭐 항상 대상어종은 따라오는 거예요. 놀다가 까르르 까르르 웃다가 뭐 하다 보면은 만날 수 있습니다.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날아라! 또 한 마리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텐션을 팽팽하게 준다고 해서 입질을 더 잘 받거나 이런 거 아니고, 그렇다고 slack, slack line을 많이 준다고 해서 어 뭐 얘네 그런 뭐 이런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차피 오징어가 입질을 하면은 어 쭉 가져가요. 이게 slack line이 있으면 가져갔을 때 팽팽해질 거고, 만약에 팽팽하게 라인을 어 텐션을 주고 있으면은 어차피 얘네가 가져가면서 끌고 가기 때문에 바닥을 찍냐, 기본적인 바닥을 찍고 액션을 주고 바닥을 찍고 액션을 주고, 이게 가장 중요한 동작이고, 거기에서 스테이를 얼마나 주냐 아니면은 액션을 얼마나 주냐, 이거에 따라서 오징어가 반응해서 물기 때문에, 예, 전문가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씀해 주세요. 제 경험상에는 어, 라인을 많이 줬을 때도 있으면 가져가요. 어차피 얘네가 가져가면서 라인 자체가 팽팽해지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텐션을 잡고 있는 상태에서 입질이 오면은 좀 더 빨리 입질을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후킹 자체도 더 빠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웬만하면은 텐션을 어, 팽팽하게는 아니어도 제가 느낄 수 있을 정도의 텐션을 이렇게 어느 정도 주고 합니다. 나 잡았잖아, 키로. 얘기해도 되는 거 아니야? 많이 경험해보고 많이 던져보고 어, 많이 느껴봐야지 그 느낌을 알 수 있습니다. 말로 설명하는 건 한계점이 있거든요. 아, 이거 내 말이 틀려?
아니, 오늘 니 입 터는 게 미친 것 같아. <laughs>
<laughs> 저 원래 미쳤어요. 뜻이 내가 들게. 가자. 갑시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진짜.
아이, 힘들어. 아, 마음이 편하네요. 나만 잡았거든요. 어제 꽝 쳤던 포인트로 다시. 거기 또 지금 확률이 높은 포인트인데 연도 참 조용하고 좋아. 이제 들어오는 도선비가 좀 비싸서 그렇지 차 안 갖고 오면은 좀 포인트 다니긴 힘들고. Let's go, let's go, go, go. 두 번째 포인트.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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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어, 군대 나왔나 본데?
대한민국 육군이다.
어, 나 알아서 내려갈게.
조심해라.
어.
아, 야, 여기 길 억수로 잘 돼 있네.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바로 옆에 여기 길 엄청 잘 돼 있다.
뭐야, 야, 길 잘 돼 있는데 왜 일로 힘든 길로 왔어? 자, 어제 제가 했던 곳은 저쪽에 차 보이시죠? 저기에서 입양항을 보고 친 거고, 그리고 저기 지금 슬로프 있는 쪽 사람 계신 곳도 포인트 자리인데 여기 자리도 진짜 굉장히 좋은 포인트 자리입니다. 작년에 이곳에서 이 자리에서 엄청 나왔거든요. 작년에 저 이 자리 들어왔다고 꽝 치고 나왔어요, 저는. 아, 또 내가 또 한 마리 잡으면 또, 아, 미안한데.
저희 가서 한 이십 분만 하다 갈까?
그래. 오, 왔다, 왔다! 놀래기는. 씨, 가자. <laughs>
들어가자, 먹자.
어?
뭐 내가 잡은 건 아니지만은.
아까 팀텐이가 잡은 거 몸통만 이만합니다. 몸통만. 어마어마하죠? 다시 하나 둘 셋 쉿! 안 되겠다. 어? 조용한 거 봤지? 너무 많나 고기가? 좀 남겨놓을까?
아, 이렇게 하면 다 같이 구워지는 거잖아. 아, 고기 어차피 다 똑같아, 구우면.
파는 많이 넣을수록 맛있어요.
그쵸. 아우, 좋습니다. 비주얼이 아주, 어, 보조 셰프님이 아주 참 잘하시네요. 예.
생천 느끼다.
네. 이 정도면은 동네 사람들 다 불러서 <laughs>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 정도면?
어, 다리 넣는다.
어, 예, 알겠습니다. 어. 와, 진짜 크긴 하다. <gasps>
너무 큰 거를 잡아버려가지고.
안 돼! 우와, 쟤, 아니, 넣어놔야겠다, 얘. 우리 자리 비우면 다 가져가겠다, 얘. 오늘 배탈 날 것 같은데, 오늘. <laughs>
근데 뭐 지금 뭐 어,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
와, 근데 잘 썬다. 진짜 확실히 잘 썰어. 자, 개구리 합창단 조용히 하세요. 하나, 둘, 셋, 쉿!
근데 죄송한데 무늬오징어 튀김 해준다 안 했어요?
아, 힘들어. 나 오늘 진짜 <laughs> 어제 팡치고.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Cheers!
동서예.
아, 무늬오징어 진짜.
이거 찍어, 이걸 찍으면 더 나은 것 같아.
아. 음!
알지?
아예 안주가 오늘.
이것도 몸통이고 이것도 몸통이다 이거.
어, 오늘 왜 이리 다노? 아, 왜 이리 연하노?
아니, 완전 맛있다.
그건 연하지.
입에 착, 착 감긴다, 진짜. 예.
같이 한잔 하시죠.
예, 이제 드세요. 같이 낚시인들끼리는 이게 또 통하는 게 있거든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你的笑脸就像我的春天，鲜艳了门前一整片花园。